안녕하세요. 대학교 입학 이후로 딱 제 스타일인 남자애가 있더라고요. 외모는 물론 옷 스타일도 제가 원하는 남친 룩에 성격도 다정하고 볼 때마다 정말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랑 친하게 어울리는 친구 몇 명 무리가 있는데 그 친구들과 저 친구 괜찮다는 말을 자주 했던지라 친구들도 제가 그 남자아이를 좋아하는 걸 다들 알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친구가 저한테 다가오더니 제가 좋아하는 썸남을 자기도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너랑 사귀는 것도 아닌데 나도 좋아해도 되지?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그렇지만 저는 썸남과 꽤 자주 연락하고 지내고 서로 마음이 있다고 생각했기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저는 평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엄청 대놓고 티내는 스타일이 아닌데요. 친구는 적극적으로 남자애한테 말도 걸고 연락처도 물어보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희 학과에서는 제 친구가 썸남 남자애를 좋아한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저도 이러다가 혹시 친구랑 잘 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들면서 조금씩 티를 내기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친구는 썸남과 어떤 대화를 나눴고 다정하게 대해준 행동, 언제 만나기로 했다는 내용을 자랑하듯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또 친구한테 자기는 키가 크고 모델 같은 스타일을 좋아한다 그랬다며 자기에 관심이 있는 것 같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키가 중간 정도이고 살짝 통통한 편인데 친구는 키가 크고 늘씬한 모델 같은 느낌이에요. 서로 전혀 다른 느낌인데 썸남이 그런 말을 했다고 하니 친구한테 관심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연락은 저랑 거의 매일 하고 저녁에 통화도 자주 하는데 지금 간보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썸남과 만났을 때 물어봤어요. 너가 키가 큰 여자 좋아하냐고 했더니 자기는 그냥 늘씬하고 비율 좋은 여자가 좋다고 했다 그러는 거예요. 상황이 이제는 저랑 제 친구가 썸남을 좋아하는 걸 썸남도 알고 학과 애들도 거의 다 아는 분위기가 돼버렸어요. 저랑 만날 때는 거의 사귀는 것처럼 스킨십도 하고 다 해주는데 사귀자는 말은 절대로 안 하네요. 슬슬 저도 지치기도 하고 친구는 저와의 관계가 중요하진 않은지 어떻게든 썸남 꼬시려는 생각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내다가는 썸남과 친구 모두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고민입니다. 썸남은 이제 이런 상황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뭔가 저랑 제 친구랑 둘 다 만나면서 사귀자고 관계를 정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앞으로 썸남에게 저와의 관계를 어떻게 할지 정리하라고 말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지금 이 상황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내는 게 괜찮을까요? 괜히 어중간한 사이가 돼서 학교 생활할 때마다 불편해질까봐 걱정이에요.